네 마리 샀네, 네 마리.
물 담아줘.
물 많이 담아줘.
이만 원이야, 이만 원.
물 많이 담았어요?
이만 원이야, 이만 원 주시고. 만 원 가져가, 만 원.
먹는 거예요.
얼마래요, 갑오징어?
와, 이 킬로 저울 봐.
암키로 이만 시키는 만 원, 만 원, 이만 원 키로에.
엄마 이건 만 원. 만 원, 만 원.
키로 만 원, 만 원, 이만 원.
망고가 만 원이에요, 만 원. 한쪽에서는 꽃게가 달리고 한쪽에서는 꽃게가 달리고 달리고 만 원씩. 꽃게가 만 원이에요, 숙게가 만 원. 낙지 한 마리 만 원짜리 팔천 원 드려요.
만 원, 만 원.
낙지 한 마리 팔천 원.
아니요, 걔는 집 나간 애가 올라간 거야, 어머니.
이게 저
낙지 한 마리 만 원짜리 팔천 원 드리고요.
알배기가 이만 원. 알배기 이만 원씩.
아, 들어, 들어. 갑시다.
아, 크고 적고. 몇 마리 드려요?
이만 원씩 얼마?
꽃게는 만 원, 암게는 이만 원.
몇 마리 다음에 와요. 네 마리, 네 마리. 네 마리. 가, 가.
다음에 또 오셔야 돼요.
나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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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세요. 나오세요.
꽃게 좀 오세요. 꽃게, 꽃게.
언니 달래.
언니 이거 이만 원짜리야 이거. 이거 앞에만 담아 이만 원.
이게 광어예요? 네. 이게 뭐 얼마야?
사만 원까지 드려요. 오만 원짜리 사는 거예요. 낙지.
이거 얼마?
만 오천 원. 깜짝 놀라 이 개가 좋은 게
이게 얼마? 만 오천 원. 에? 한 마리 만 오천 원? 아니 잠깐만 기다려.
담아, 담아.
몇 개?
한 마리만 담아, 한 마리만.
진실아.
벌써 잠깐.
낙지가 엄청 크네.
아, 그게 자꾸 좋다.
아, 이거, 이거 다 아, 가져가면 되잖아.
그러면 죽어. 계좌번호 알지 네가?
어? 한 마리 만 오천 원.
아이 아저씨 요런 거 만 원 주고 누가 사? 누가 사지? 오천 원 가지고. 아니야 수연아 이런 거 이런 거 짜고래. 엄마 이거 가져가야지.
이런 야, 큰 거 살라고.
엄마 그냥 가.
아이고 사람.
이거 만 원 가져가 만 원인데.
네 마리 이만 원, 세 마리 이만 원.
만 원.
이건 어떻게 해요?
만 오천 원. 까지 알가지 만 원씩.
바닷가재 만 원.
알가지 만 원, 만 원.
아니 문어도 있대요.
자, 만 원, 만 원이야, 만 원, 만 원이야, 만 원, 만 원.
바닷가재 만 원.
우리 이만큼 끓이면 다섯 명이 해줄게. 응? 다섯 명이 해줄게. 여기서 끓여 먹으면. 다섯 명이 다 먹어요? 그럼요.
개들 가져가요. 꽃게요, 꽃게 있어요. 꽃게요, 꽃게. 알꽃게 가져가, 알꽃게, 알배기, 알배기요. 알게들 갖다 드세요. 알게요, 알게. 알꽃게 가져가, 알꽃게, 알배기요. 꽃게 갖다 드시고요, 꽃게요.
됐냐고.
꽃게들 가져가시고요, 꽃게요, 꽃게. 알게들 갖다 드세요. 알게요, 알게. 언니들 알깍 찬 거 가져가세요. 살차고 알찬 거 가져가요. 꽃게 있어요, 꽃게, 알배기, 알배기. 알게 갖다 드시고 알꽃게, 알꽃게, 알배기요.
아, 두 마리. 큰 거. 낙지 사러 왔어? 네. 한 마리 삼만 원이에요. 그냥 잘했다 형. 아이고, 아이고.
집 가서 이거 내가 잡을 수 없어.
엄마 이거 그대로 매운탕 끓여도 돼. 이만 원.
이만 원, 이만 원. 숙회는 만 원 드려, 만 원. 키로에 만 원.
꽃게 이만 원만.
키로에 만 원이에요, 키로에 만 원.
만 원짜리 줘?
키로에 만 원, 키로에 만 원.
응, 응. 네 말 맞아. 놈 살 거야, 암놈 살 거야?
암놈. 키로에 만 원, 키로에 만 원. 암캐는 이만 원 드려, 암캐 이만 원.
암캐는 이만 원.
어?
암놈은 이만 원.
응.
놈은 만 원.
만 원 드려. 가져 키로에 만 원, 이 킬로 만 오천 원 가져가, 이 킬로 만 오천 원.
횟감 이만 원, 간재미 이만 원.
알배기, 알배기 지금 온 거야.
사람네.
이만 원, 이만 원. 이만 원.
들어가세요. 이만 원, 간재미 이만 원이야.
얼마래요?
언니 이런 거 오천 원 줘요. 오천 원. 지금 죽은 거.
아, 이거 만 원.